안녕하십니까, 국민 여러분. 저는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제가 학부모로서 한 말씀 드리고 또 여성으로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은 학생 인권이 높아져야 된다는 학생 인권 조례 때문에 제오 조 차별받지 않을 권리, 성적 지향, 성별 정체성, 임신, 출산에 의해서 차별받지 않아야 한다며 어떤 보건교과서를 배우고 있는지 아셨습니까? 아이들이 보건교과서에 피임법을 열두 가지나 배우고 있었습니다. 이 피임법을 배워야 한다며 아이들을 청소년 성문화센터에 데려가서 바나나에 콘돔을 씌워보는 그런 교육들이 자행되고 있었습니다. 또한, 또한 피임약을 우리 아이들에게 어떻게 가르쳐 놨길래 이렇게 아이들이 자기 시험 날과 생리일이 겹치면 피임약을 먹어서 생리일을 늦춰 시험을 잘 보겠다는 이런 아이들까지 나타났습니다. 여러분, 영구 피임이 될지도 모르는 피임약을 이렇게 아이들이 먹어서 되겠습니까? 그런데 급진적 성교육을 시켜야 된다면서 우리 아이들에게 학생 인권이 높아졌다면서 이런 교육을 자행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이천이십이 년 성, 왜 이렇게 우리 아이들이 급진적 성교육을 배워야 되냐고 발제하신 교수님께 여쭤봤더니 유엔이 하라고 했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아이들을 유엔이 하라고 하면 해야 됩니까?
아닙니다.
우리나라의 주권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국민에게 있습니다.
우리나라 국민에게 있습니다. 또한 세계인권선언 제이십육 조에는 모든 교육의 우선권은 학부모에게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부모에게 교육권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유엔이 하라고 했다고 해서 성혁명 급진적 교육을 시켜도 됩니까?
안 됩니다.
이렇게 우리 아이들이 동성애 옹호교육, 트랜스젠더 옹호교육, 낙태 옹호교육으로 죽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아이들을 국가인권위원회 이번에 오늘 취임하신 안창호 국가인권위원회 위원장님, 우리 아이들을 살려주십시오.
알려주십시오.
더 이상 우리 아이들을 급진적 성교육에서부터 노임을 받게 해주십시오. 또한 제가 여성으로서 당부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국가인권위원회는 그동안 대법원의 예규를 바꾸라고 했습니다. 대법원의 예규에는 성전환을 하지 않고는 성별 정정을 해주지 않는 예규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바꾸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 파리올림픽 때 보지 않았습니까? 엑스와이 염색체를 가진 남성이 여성 복싱 경기에 나가서 여성의 코뼈를 부러뜨려 사십육 초 만에 기권패했습니다. 그런데 아이오씨 위원에게 항의를 했더니 이 위원들 하는 말이 기가 막힙니다.
이 남성의 여권에 여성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게 평등이랍니다, 여러분.
말이 안 됩니다.
여러분, 정말 자유와 평등이 어디에 있는지 묻고 싶습니다. 그런데 대법원의 예규가 바뀌면 우리나라도 안전하지, 안전하지 않습니다. 정말 그래서 이것은 절대 바꾸면 안 되는 것입니다. 지금도 여성들은 공공기관 화장실에 가려면 몰래카메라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는 자신의 성기를 달고 여성 화장실, 여성 탈의실, 여성 목욕탕을 마음껏 드나들게 하겠다고요. 국가인권위원회 오늘 취임하신 안창호 위원장님, 이것을 당장 막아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나라 여성들을 보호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 여성들이 안전하게 스포츠도 나가고 또 화장실도 마음껏 갈 수 있고 마음껏 목욕탕도 갈 수 있는 그런 안전한 나라가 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랄 뿐입니다. 정말 우리 아이들의 폐해와 우리 여성들의 폐해가 앞으로 정말 우리 국가인권위원회 위원장님께서 취임하시면 정말 안전하게 지켜질 거라고 믿습니다. 우리 안창호 국가인권위원회 위원장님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우리 다음 세대를 대표해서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우리 여성들을 대표해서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정말 앞으로 삼 년 동안 정말 잘 싸워주시고 우리 보스 정말 대다수의 보편 인권을 위해서, 우리 여성의 인권을 위해서, 우리 다음 세대의 인권을 위해서, 올바른 인권을 위해서 싸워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